폴란드 공군사령관 노박 중장이 사천 하늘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에 몸을 실은 순간 바르샤바에선 에프 십오 이엑스와 에프 삼십오 에이 사이 등급이라는 평가가 흘러나왔습니다. 폴란드가 차세대 전투기를 고르기 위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에 눈독을 들이는 이유는 단순한 기체 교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장기전에 대비해 고강도 출격률이 절실했고 서유럽 미국산 무장과의 높은 호환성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K방산 특유의 유연한 산업협력 패키지까지 동시에 잡으려는 전략적 선택지이기 때문이죠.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씨제이 육 호기까지 완전 비행시험을 마치며 설계 완성도를 증명했고 이천이십육 년 초도작전 운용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내부 사정에 밝은 카이 엔지니어들은 블록투부터 적용될 신형 진동 감소의 패널이 팔 지급 기동에서도 센서를 안정적으로 붙잡는다고 귀띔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가장 우려하는 혹한혹서 고각 기동 신뢰성을 정면 돌파한 결정적 개선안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어떻게 동유럽 최전선 에이스 후보로 부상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폴란드 하늘을 가장 먼저 지키는 전투기 전대는 지금도 비상대기 사이렌이 울리면 러시아 칼리닝그라드 방향으로 곧장 상승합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식 미그 이십구와 초창기형 에프 십육 씨디로는 전자전 교란에 취약하고 발트해 상공까지 한 번에 다녀오기에도 연료 버퍼가 간당간당합니다. 그래서 바르샤바는 삼십이 대의 에프 삼십 에이를 이미 주문했음에도 그 사이에 출격갭을 메울 다목적 고성능기, 즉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폴란드에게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가성비 좋은 사 점 오 세대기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데요. 첫째, 동부전선에서 에프 삼십 에이를 혹사시키지 않고도 고고도 요격 및 전자전 임무를 순환 배치할 여유가 생깁니다. 둘째, 공군 정비창 내에서 에이사 레이더 라인업을 통일해 훈련 체계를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인데요. K방산과 맺은 이천삼십 년까지 십삼조 원 규모의 무기 패키지 덕에 구축된 폴란드 국내 생산 네트워크가 이미 가동 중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케이 투 흑표 개량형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에 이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같은 보급 정비 체인으로 묶이면 바르샤바는 미국 이유 정치 사이에서 더 이상 미국에 의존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얻는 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한국에게 폴란드는 유럽 최대의 방산 쇼윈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폴란드 공군에 실전 배치되면 체코슬로바키아, 루마니아가 연쇄적으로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루마니아 국방부 관계자는 지난 삼월 비공개 회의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시뮬레이터 팩을 평가 중이라 밝혔습니다. 그 배경엔 유럽제 무장을 별도 통합 비용 없이 기본 인터페이스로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공대공 미사일의 최고봉으로 꼽는 미사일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는데 그 예로 미티어, 아이알아이에스티, 스피어 쓰리 같은 탄약들이 이미 소프트웨어 패키지에 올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은 빠듯한 일정 속에서도 리스크 모듈화라는 독특한 개발 철학을 채택했습니다. 블록 원에서 공대공 임무만 먼저 개통하고 블록 투에서 공대지 전자전 옵션을 얹으며 블록 쓰리에서 완전 스텔스화를 노립니다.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시제 육 호기가 이백 번째 비행을 끝내고 착륙할 때까지 단 한 차례도 치명적 지연이 없었습니다. 카이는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smart wiring kit를 도입해 배선 중량을 시제기 대비 칠, 팔 퍼센트 경감했고 이로 생긴 여유 추력을 조건부 무장 포트 확장에 재투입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폴란드가 매혹되는 부분은 산업연계 패키지입니다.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계약 때와 달리 이번엔 기체 구조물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우치항공단지에서 생산하고 미사일 융합시험동 엔진 간헐 유지보수 시설까지 세트로 넘기는 안이 물밑에서 협의 중이라는 점입니다. 폴란드 방산 관계자가 지난주 세종시에 와서 폴란드의 엠알오 센터를 이천이십구 년 이전에 열어달라고 요청했을 정도로 이미 폴란드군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폴란드가 구상하고 있는 다른 전투기들과 본격적으로 성능 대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폴란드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에프 십오 이엑스와 에프 삼십오 에이 사이에 위치시켰습니다. 이 수치만 보면 설득력이 있는 위치입니다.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최대 속도 마하 이에 근접하고 작전 고도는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전후에 추력 중량비는 일 점 일칠로 에프 십오 이엑스가 속도와 탑재 중량에선 앞서지만 알씨에스가 일 제곱미터에 가깝습니다. 또 에프 삼십오 에이는 스텔스 완성도가 압도적이나 속도와 가속에서 밀리죠. 그래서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은 두 기체의 중간에 서서 외부 포드 분리형 스텔스 패널이 장착된 상태에서 알씨에스 영 점 일 제곱미터대를 확보해 관측 단계에서의 생존성과 교전 단계에서의 기동성을 절묘하게 절충합니다. 이 성능은 폴란드가 제시한 북부전선 시나리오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전자전 jamming 상황에서도 구십 초 안에 미사일 배출 고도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 조건을 만족했습니다. 또 에이사 레이더는 천삼백여 개 티알 모듈로 러시아 수호이 삼십오의 반경 사백 킬로미터 탐지를 근거리에서 회피 기동하면서도 공대지 모드로 즉시 전환해 이동형 지대공 샘 발사대를 지정 사격할 수 있습니다. 카이와 엘아이지 넥스원이 공동 개발 중인 사거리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공대지 장거리 미사일이 블록투에 탑재되면 폴란드는 발트해 연안방공망을 내륙에서 타격하는 새로운 킬 체인을 갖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티어 장착 테스트도 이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성공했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유럽 탄약 소프트웨어 인증을 받는 중입니다. 즉 성능 면에서는 이제 더 이상 깔 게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폴란드가 요구하는 산업 참여 삼 단계에 한국이 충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기체 구조물과 전자장비의 현지 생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을 목표로 하는 엠알오 허브 구축과 항공전자 소프트웨어 공동 업데이트 권한이 있는데 최근 한국이 제시한 파트너십 초안에 따르면 우치 항공단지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연 일곱 대 규모 동체 공장을 가동하고 폴란드 아이티 기업 피지지는 레이더 에스알씨 코드 중 일부 모듈을 블록 업그레이드 때 공동 검증하는 체계에 참여합니다. 이 구상이 현실화되면 케이에프 이십일 운용 생애주기 비용 중 사십이 퍼센트가 폴란드 국내로 환류합니다. 반면 에프 삼십오 에이 추가 도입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엔진 엠알오를 노르웨이 터키로 보내야 하고 스텔스 도료 보수도 제한 시설에서만 가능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제시하는 열린 생태계가 폴란드의 자주 국방기조와 맞물리는 대목입니다. 그렇다 해도 위험 요소가 없진 않습니다. 블록투가 공대지 지상공격 완전 통합을 마칠 때까지 약 이십칠 개월의 시험 평가가 남아있으며 여기에는 이오티에스 포드의 열화상 서브 모듈을 영하 사십 도 혹한에서 검증해야 하는 관문이 포함됩니다. 카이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베리아에서 영하 사십 도 환경시험 실증치를 쌓았고 올해 이월부턴 카라반 형식의 이동식 테스트 베드를 추가 도입해 데이터 갭을 줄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 변수이기 때문입니다. 폴란드 공군이 삼십이 대를 기준으로 잡을 때 에프 삼십오 에이는 기체화 교육 엠알오 패키지 포함 백십육억 즈워티로 한화 사조 오천억 원으로 예상되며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는 현지 생산 옵션 포함 팔십팔억 즈워티입니다. 그러나 폴란드 정부는 미국과 체결한 안보 파생 이익 조항 때문에 에프 삼십오 에이 패키지를 일정 부분 유지해야 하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총 사십팔 대로 늘려 squadron 두 개를 완편하는 방안도 물밑에서 거론됩니다. 이처럼 미국과 비교했을 때 한국에 많은 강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 폴란드 여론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술적 신뢰성 면을 집중적으로 관찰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산 전투기가 혹시 추운 바르샤바 겨울에서 전자장비 고장 없이 뜰 수 있나에 대한 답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미 한국은 이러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강원도 인제에서 영하 이십오 도 고습도 실증 비행을 진행하여 레이더 및 안테나 겨울 이착륙 재가열 사이클을 십일 퍼센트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카이 연구진이 다중 위상단열 패널을 새로운 소재를 사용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를 바라보는 시선은 가격 대비 성능이 아니라 전장 생태계의 확장성으로 요약됩니다. 러시아와의 국경이 길고 나토 동부 방벽의 최전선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폴란드는 미국 에프 삼십오 에이와 함께 작전을 나눠 맡을 고성능 다목적기를 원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형 기체의 가변 무장 플랫폼을 얻는 순차 발전 전략으로 폴란드가 요구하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 운영 개념에 가장 근접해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의 승패는 폴란드 내 산업정비 생태계와 블록 쓰리 로드맵에 대한 신뢰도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즉, 한국이 폴란드 현지 생산과 엠알오를 구체화하고 블록 쓰리의 완전 내부 무장 버전 일정을 재정적으로 담보한다면 폴란드 국방부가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팔 대 일괄 구매를 전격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일정이 흐트러지면 고전적인 미국산 추가 도입 카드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투를 도입하려면 먼저 미국의 아이티에이알 재수출 승인과 에프 삼십오 에이 패키지 이해관계 조정이라는 복잡한 외교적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는 엔진, 아이에프에프, 암호장비 같은 미국산 핵심 부품이 포함된 만큼 미 의회가 동부전선 방어력 강화와 미국 내 일자리 창출을 명확히 확인해야 승인이 가능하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더해 조정되긴 했지만 인도네시아가 보유한 칠 점 오 퍼센트 지분 처리 문제가 얽혀 있어 세 나라가 동시에 수용할 지분 재편 방식도 마련해야 합니다. 이러한 삼각 협상을 원활히 진행하려면 한미폴 프로젝트 오피스를 설치해 아이티에이알 문서, 암호장비 관리, 산업 분담 조율을 일괄 처리하고 미국에는 지이 콜린스 등 자국 업체의 교체 부품 계약을 보장해 산업 이득을 제공하며 한국과 폴란드는 우치 항공단지와 브로츠와프에 분산된 정비 거점을 구축해 동유럽 전체를 아우르는 K방산 유지보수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브뤼셀과 베를린의 우려를 완화하기 위해 체코슬로바키아 등 인접국의 일부 부품 공정을 분산해 유럽 공동이익 프레임을 형성하고 씨에이에이, 티에스에이 등 대러 제재 규정을 충족하는 클린 부품 보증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 아이티에이알 예비 승인, 이천이십칠 년 최종 계약이라는 타임라인 안에 각 단계에서 정치적 돌발 변수가 발생되면 수출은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미국이 폴란드에 에프 삼십오의 추가 도입 압박이나 기술 이전 범위 논란을 걸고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선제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계약을 성사시켜야만 폴란드가 에프 삼십오에이와 케이에프 이십일이 공존하는 투트랙 전력 체계를 통해 러시아 위협에 대응하면서도 자주국방 역량과 항공산업 기반을 동시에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칠월 오일 폴란드가 한국 무기만 사는 이유 영상입니다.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선택한 건 단순히 가격 때문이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자주국방이라는 목표를 현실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폴란드는 러시아의 위협을 온몸으로 받아내는 최전선 국가입니다. 나토의 일원이라 해도 유사시에 믿을 수 있는 건 결국 자국의 군대와 무기뿐이라는 걸 지난 몇 년 동안 절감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는 무기 도입에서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첫째, 빠른 전력화가 가능해야 하고, 둘째, 자국 내 생산과 정비가 가능해야 하며, 셋째, 정치적으로 독립된 기술 확보가 가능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유일한 국가가 지금은 대한민국입니다. 먼저 전차 얘기부터 해볼까요? 케이투 흑표는 단순히 좋은 전차가 아닙니다. 유럽 기준으로 보더라도 압도적인 기동성과 사거리, 그리고 유연한 개량성이 큰 장점입니다. 폴란드가 케이투피엘이라는 독자형 개량 모델을 추진할 수 있었던 것도 흑표의 설계 자체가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전차를 폴란드가 직접 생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폴란드는 이미 백십칠 대를 완제품으로 도입하고 나머지 육십여 대는 자국 방산업체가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단순 소비자가 아닌 생산 파트너가 된 겁니다. 자주포 케이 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수십 대가 도입되었고 현지 생산 공장도 가동 준비 중입니다. 여기에다 다연장 로켓 천무는 사실상 하이마스의 대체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천무의 최대 장점은 모듈형 플랫폼입니다. 탄도미사일부터 유도로켓, 장거리 로켓까지 탑재 가능하며 폴란드는 여기에 현지 조립이라는 카드까지 얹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입이 아니라 기술 내재화와 무기 자립화를 의미하죠. 하지만 진짜 변화의 조짐은 보라매에서 드러났습니다. 폴란드 공군 사령관이 한국에서 직접 보라매 시승 비행을 했다는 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실제로 비행하면서 감탄했다는 이야기가 폴란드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보라매는 이제 단순 후보 기종이 아니라 유력한 도입 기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에프 삼십오가 있는데 왜 또 전투기를 도입하겠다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프 삼십오는 미국산, 운영비가 높고 정비 주기도 길며 정치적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 일명 킬 스위치가 대표적이죠. 미국이 원하면 에프 삼십오는 이륙도 못하고 지상에 묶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여러 동맹국에게 기체 무력화 가능성을 명시해왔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는 이제 그러한 상황을 원치 않습니다. 전투기가 필요할 때 스스로 띄울 수 있어야 한다는 요구가 생긴 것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보라매가 가진 완전한 통제권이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게다가 보라매는 유럽형 무장체계와도 호환이 가능하도록 초기에 설계되었기 때문에 나토 작전에도 무리 없이 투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개발 당시 비공식적으로 진행된 복수 개발안 중 유럽 통신 규격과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구조가 반영되어 있었다는 사실은 업계 내부에서도 잘 알려진 비화입니다. 이 덕분에 보라매는 폴란드뿐 아니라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도 실전 투입 가능한 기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란드는 이 사업의 단순 구매자가 아니라 팀 보라매로 참가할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는 공동개발 형태로 진행될 수도 있고 보라매 블록 투 이후 모델에 폴란드 항공전자 기술이나 무장체계가 일부 포함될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도 거론됩니다. 그렇게 되면 폴란드는 향후 유럽에 보라매를 수출할 때 공동 생산국 지위를 확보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유럽 내 거점 국가가 되는 것이죠. 결정적으로 폴란드는 지금까지 진행된 한국과의 방산협력에서 실패한 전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전차, 자주포, 로켓 모두가 계획보다 빨리 높은 품질로 도입됐고 현지에서도 성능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제 전투훈련에서도 타국 장비보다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는 전투기마저도 한국산을 도입해 완성형 군사동맹을 갖추려는 전략을 택한 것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유럽 내 첫 진출 기회이기 때문에 폴란드를 특별한 파트너로 보고 있으며 한국 정부 역시 폴란드를 전략적 동반자로 간주하고 파격적인 협상 조건을 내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국과 폴란드의 방산무기 계약이 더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흐름이 공식 협정도 없이 신뢰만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과 폴란드는 정치적 이벤트가 아닌 전술적 실용성을 기반으로 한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외교 관계에 좌우되지 않는 실전형 국방동맹으로 진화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관건은 이 파트너십이 방산협력을 넘어서 전략무기 공동개발로 확대되느냐입니다. 보라매 후속 모델 개발에 폴란드가 정식 파트너로 들어오고 전자전 장비나 스텔스 무장 기술까지 협력 범위가 넓어진다면 유럽 무기 시장에서 한국과 폴란드는 공동 브랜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사령관 한 명의 보라매 탑승이었습니다. 한 번의 시승 비행이 유럽 전체 항공무기 시장의 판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것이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도입한 규모만 보더라도 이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체결된 일, 이 차 방산 계약을 합치면 약 삼십조 원 이상이 한국 방산산업으로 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케이 투 흑표전차 백팔십 대 도입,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이 문, 천무 다연장 로켓 이백팔십팔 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대 등 폴란드가 확보하기로 한 전력만 계산해도 유럽 내 최상위권입니다. 더 주목할 점은 이 가운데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 또는 조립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기술 이전까지 포함돼 있어 폴란드는 단순히 사서 쓰는 수준이 아니라 만들고 유지하며 수출까지 노리는 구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투피엘 전차는 아예 폴란드형으로 재설계됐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현지 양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건 프랑스나 독일조차 해주지 않는 조건입니다. 예를 들어 독일제 레오파르트 투 전차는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도 제한적인 기술 이전만 제공되고 있으며 현지 생산도 일부 부품 조립에 불과합니다. 에프 삼십오는 말할 것도 없죠. 한 대당 가격은 약 천삼백억 원, 연간 유지비는 기체당 평균 삼십억 원 수준에 이르며 부품 수급이나 정비 일정은 철저히 미국 본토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에 비해 에프에이 오십은 기체당 약 사백억 원, 보라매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기 양상화 기준 구백억 원대로 예상되며 향후 후속 개량 시에는 폴란드 자국 기술이 부분 참여할 수 있도록 블록형 개발 방식이 설계돼 있습니다. 이 말은 향후 에프에이 오십이나 케이에프 이십일이 유럽 국가로 수출될 경우 폴란드 방산기업도 일정 수익을 공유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또 하나 주목할 건 속도입니다. 한국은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를 계약 후 육 개월 만에 인도했습니다.
이는 유럽 무기시장 기준으로는 전례 없는 속도입니다. 보통 미국이나 유럽의 전투기 사업은 계약에서 납품까지 평균 삼에서 오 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이 속도는 러시아의 군사 위협이 현실이 된 지금 폴란드 입장에서는 단순한 장점이 아니라 생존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보라매, 이 전투기는 아직 실전 배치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폴란드 공군 사령관의 시승을 통해 유럽형 항공기로의 가능성을 확인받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최대 무장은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 등 나토 무장을 통합할 수 있게 설계됐고, 에이사 레이더는 자국 개발로 외부 의존도가 낮으며 오 세대에 가까운 스텔스 기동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구성은 유럽에서도 찾기 어려운 조합입니다. 게다가 보라매는 향후 에이아이 기반 조종 보조 시스템, 무인 편대기 통합 기술, 레이저 유도 무장 플랫폼까지 적용 예정입니다. 이건 폴란드 입장에서도 미래 공군 전력 구조에 딱 들어맞는 포지션입니다. 폴란드는 장기적으로 에프 삼십오를 고속 전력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다목적 기반 전력으로 이원화하려는 전략을 구상 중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폴란드는 현재 주변국 슬로바키아, 체코, 루마니아 등과의 공동방산연합까지 구상 중입니다. 이들 국가가 폴란드에서 생산된 흑표, 천무, 보라매를 도입할 경우 폴란드는 단순 구매국에서 유럽 방산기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이건 한국에도 엄청난 기회입니다. 한국은 유럽 수출 확대, 공동개발 파트너 확대, 무기 브랜드 인지도 제고라는 삼중이익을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지금 한국과 폴란드는 무기 수출입 관계를 넘어선 전략적 방산 동맹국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